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조입니다. 오늘은 리버센 SK VIEW 롯데캐슬 십일월 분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공급 규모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서울 중랑구 중화동 삼백삼십일 다시 일 번지에 들어가면 중화 일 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이 되겠습니다. 규모는 지하 이 층, 지상 삼십오 층으로 총 여덟 개 동 천오십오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오백일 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공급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공급 일정은 기관추천 특별공급에서 나온 일정으로 사업 추진이라든지 인허가 과정에서 이 예정일자가 변동될 수도 있다는 걸 염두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예정일은 십일월 사일 금요일자를 시작으로 특별공급이 십일월 십사일, 그 다음에 당첨자 발표일은 십일월 이십삼일 수요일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예상해 보겠습니다. 어, 주택 건설지역인 서울 중랑구는 투기 과열지구 및 청약 과열지역으로서 일 주택 이상은 일 순위 가점제 청약에 불과하고 이 주택 이상은 일 순위에서 제외가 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서울, 인천, 경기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서울 이 년 이상 거주자 우선하겠습니다. 이건 순수한 예상이기 때문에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 필요하겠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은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백 퍼센트가 진행이 되겠고, 전매 제한은 일반 공급 같은 경우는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전매가 제한이 되고, 특별 공급은 오 년간 전매 제한이 되겠습니다. 청약통장 예치금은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서울 삼백만 원의 예치금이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런 예치금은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예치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약자 기본사항에 대해서 예상해 보겠습니다. 일반 공급 일 순위는 청약통장이 이십사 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이 충족한 자, 그리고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겠고, 다자녀 가구는 만 십구 세 미만의 자녀 세 명 이상을 둔 현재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청약통장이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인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기준을 충족하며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노부부 부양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직계존속을 삼 년 이상 계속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만 청약할 수 있겠습니다. 청약통장은 이십사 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자로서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가 있겠고 소득 기준이 충족하고 청약통장은 이십사 개월 이상 경과하고 예치금액 이상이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